자, 꽃광량 올리실 동안에 진흥도사님 올려오셔갖고.
을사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발언을 드리겠습니다. 산라만상의 본체이시며 사랑 가득한 우리 부처님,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사월 초파일을 맞아 부처님 탄신을 기리고자 우리는 무량약수사 도량의 인연을 맺고 연등을 밝혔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저희는 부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순간까지 행복한 삶을 잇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광명은 우주를 감싸고 부처님의 하늘은 나를 보호하고 부처님의 땅은 나를 키워줍니다. 부처님께서 보내신 좋은 인연들이 늘 나를 편케 하고 내 안에 숨어있던 행복을 찾아줍니다. 부처님께서 보내신 좋은 인연들이 늘 나를 편안케 하고 내 안에 숨어있던 행복을 찾아줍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오욕에 끌려 고통의 늪에 헤매고 있습니다. 그 잠깐의 달콤함 때문에 불타는 집 속에 그만 갇히고 말았습니다. 사랑이 아닌 음욕을 품었으며 수면이 아닌 게으름을 취하였고 공양이 아닌 입맛을 쫓아다녔습니다. 재물을 아끼며 베풀지 못했고 저를 내세우기엔 바빴습니다. 이제 부처님의 등불 아래서 두 손 모으고 염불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참회합니다. 이제 저희 마음에 오욕심의 짙은 구름이 점점 걷힐 것입니다. 그리하여 맑고 밝은 부처님의 빛을 드리워 아름다운 꽃 한 송이를 피워 올리겠습니다. 점점 각박해지는 세상에서 향기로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약사 부처님의 원력을 가슴에 새겨서 인류를 위협하는 불, 물, 태풍으로 일어나는 피해를 미리 단둘하여 잘 극복해 이겨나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디 저희가 바른 길을 잃고 헤매지 않도록 굽어 살펴주소서. 저희를 가엾이 여기사 고해의 쓰린 풍랑을 잠재워 주소서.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오늘 저희는 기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등불에 이름을 새겼습니다. 마음에는 부처님의 광명을 새기고 두 손 모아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제게 닥칠 모든 고통이 소멸하고 병고는 사라져 건강해질 것이며 오래도록 행복한 삶을 누릴 것입니다. 복덕이 차고 넘치며 은근히 청정해가는 곳마다 좋은 인연을 만날 것입니다. 부처님 이름으로 많은 사람을 구제할 것입니다. 세세생생 삼악도를 여의고 부처님께서 건설하신 극락세계에 이르도록 저희를 끝까지 지켜주소서. 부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석가 모니불, 나무석가 모니불, 나무시아 본사 석가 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 사월 팔일 진언 합장. 감사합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 어르신은 올해 팔십두 살, 어, 충주에서 태극기 홍보대사예요. 대한민국에 한 분밖에 없는 분입니다. 팔십두 살인데도 되게 정장하시죠? 박수 좀 세게 쳐주세요. 자, 우리 무선신 보살님. 가는 분 준비돼 가나요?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 발원문. 영원한 생명이요 한량없는 광명이시며 자비하신 부처님, 저희는 더없이 맑고 선한 부처님의 아들, 딸 이었기에 희망에 가득 찬 가슴을 열고 지성을 발원하옵나이다.
거룩하신 부처님, 국민 모두가 힘들어 어둠 속을 방황할 때 부처님의 눈빛을 보게 하시고 시련에 헤매일 때 따스한 손길을 잡게 하시며 미워하고 원망할 때 미소를 보게 하시며 나태와 좌절에 허덕일 때 부처님의 고행을 보이시어 용기를 배우게 하소서. 자비하신 부처님, 신, 구, 의, 삼업으로 부질없이 지은 죄를 모두 참회하옵나니 탐, 진, 치, 삼독으로 다시 또 업을 짓게 하지 마옵시고 부처님의 지혜와 용기를 충만케 하시어 따스한 자비의 품 안에서 영겁토록 떠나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 원하옵, 원하옵나니 오늘 자리에 모인 우리 불자 가정의 행복과 평화를 지켜주시고 거-, 가족의 건강을 보호하소서. 모든 일이 빠짐없이 성취되도록 하여 주시고 그 기쁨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진정 땀 흘리는 노고를 통하여 자신을 극복하고 청정한 법륜을 굴러 형제들의 가슴마다 보리심을 가꾸어 이 땅에 부처님의 나라 성취하는 참다운 불자가 되게 하소서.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옵나니 이 합장을 받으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무량약사 신도 사대부중 일동 무선심 합장. 감사합니다.
박수.